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누르셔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전개미입니다. 오늘은 아주 재미없는 영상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왜 재미가 없냐? 지금 이 마우스 보이시죠? 이날은 제가 컨디션도 별로 좀 좋지도 않고 이날이 지금 추석 전 월요일이었거든요. 그날 저녁에 또 기나긴 운전을 하고 내려가야 돼서 매수만 걸어놓고 좀 잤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녹음된 목소리가 없습니다. 지금 여기 막 마우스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조금 텐션이 떨어집니다. 평소 방송에 비해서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 제 목소리는 영상을 찍을 때 녹음된 목소리가 아니고 많은 시간이 지난 후에 제가 지금 입히고 있는 목소리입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래요. 네, 지금 금호전기 이때 보고 있었는데 계속 보고 있다가 제가 매수 주문 걸어놓고 좀 쉬려고 자려고 4,740원에 선빵 날려놨어요. 그렇게 좀 지켜보다가 730원, 725원 이렇게 세 타점을 걸어 놓습니다. 이렇게 걸어 놓고 저는 침대로 가서 골아 떨어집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이 실현손익 마이너스 7,000원은 제가 드림시큐리티인가? 그 종목을 샀다가 거의 사자마자 팔았어요. 약간 토끼 같기도 하고 올랐다가 그냥 금방 바로 내려오길래 그냥 본전 손절을 했고요. 지금 이 금호전기 매수 걸어놓은 거 이외에 태림포장이라는 종목 아주 살짝 들어가 있고, 네, 그래서 이렇게 세 타점 걸어놓고 꿈나라로 떠납니다. 좀 쉬기 위해서. 이날 좀 제가 좀 약간 머리가 좀 심하게 아팠거든요. 명절 위해서 이날 내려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고민하고 있었는데 한숨 자고 일어나서 생각해보자 하고 매수 타점 3개 걸어놓고 잤습니다. 그리고 태림포장이라는 종목도 매수를 해놨던 상태입니다. 이렇게 두 종목을, 태림포장은 이미 매수를 해놨던 상태고 이 금호전기는 이렇게 매수 타점을 세 타점 걸어 놓은 채로 그렇게 잠이 들었습니다. 네, 그렇게 시간이 이르다가 2시가 넘어서야 거의 뭐 1시간 이상 지났죠. 제 타점에 이렇게 왔던 것 같아요. 거의 현재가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방금 체결되는 모습이죠. 4,740원에 걸어놓은 걸 일단 체결이 됐고요. 보시면 지금 이렇게 약 11시 이후부터 계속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죠. 여기 저점들 잡아놓은 여기, 이 저점, 그러니까 지지라인 근처에 이 박스권에 또 체결되는 모습이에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박스권의 지지라인 근처에 제가 매수 타점을 저렇게 3개 잡아 놓은 겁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때 이제 매수 주문 체결되었다는 소리를 듣고 제가 눈을 이렇게 깜빡깜빡 좀 떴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laughs> 그러다 다시 잠들고 또. 정말 느릿느릿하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방금 4,730원까지 다 체결이 돼서 평단이 지금 4,735원이 된 모습이에요. 저는 자고 있느라 몰랐지만 이렇게 아까 40원 한번, 30원 한번 이렇게 체결이 되고 평단이 4,735원이 되면서 이대로 매수는 끝났었어요. 4,725원까지 한 틱 아래 걸어놓은 것은 체결이 안 되고 저점이 제가 걸어놓은 4,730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세 타점을 들어가고 싶어서 이렇게 걸어놨지만 타점이 두 개만 매수가 체결되면서 그렇게 시간이 흘렀던 것 같습니다. 아, 이 725원 이것까지 딱 체결됐으면 좋았을 텐데 사실 25원은 뭐 한 틱 차이지만 약간 욕심이긴 했어요. 이 박스권의 지지선이 딱 30원 정도까지였기 때문에. 하지만 많이 아쉽네요. 지금 또 이렇게 보니까. 네, 저렇게 4,725원은 호가창에서 저도 모르게 사라졌습니다. 제가 이때 알람을 3시 20분에 맞춰놨어요. 동시호가에 알람을 맞춰놓고 그때 이제 되면은 제가 매수가 만약에 됐다면 자고 일어나서 그때 이제 동시호가 끝나고 종가에 팔려고 그렇게 알람을 맞춰놓고 자고 있었는데 아마 중간에 제가 깼어요. 제가 예전부터 느끼는 거지만 그냥 매수해놓고 잠들면 쭉쭉 잘 오르더라고요. <laughs> 아, 이게 그 유명한 망치 기법인가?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때리고 기절해서 자고 일어나면 주식은 올라있다고 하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지금 매도 주문이 체결됐다고 나오는데 이게 이즈미디어라는 종목이에요. 제가 그 전주에 스윙을 보고 이 종목을 매수했었는데 주말 동안 좀 지켜보다가 저도 몰랐어요. 이게 정치 테마주라는 걸 또 알게 됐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의 테마주더라고요, 이즈미디어라는 종목이. 근데 기억나시죠? 윤석열 총장도 지금 뭐 재판을 받고 있고 예전에 그 재판받고 있는 이재명 테마주 제가 건드렸다가 어떻게 됐는지 다들 아시잖아요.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시겁해가지고 매도를 걸어놨습니다. 이 종목을 거의 뭐 본전 근처에 아예 그냥 미련 없이 나와버리려고. 뭐 잠깐 단타로 나도 모르게 들어갔다가 뭐 수익을 보거나 손해를 보거나 하고 나오면 그나마 뭐 상관없는데 일단 테마주인 걸 제가 알았고 그 다음에
매도 주문이
제가 뭐 오늘 내일 한번 슈팅이 나올 것 같다는 그 스윙을 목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더더욱 그냥 팔아버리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걸어놓은 매도 타점에 계속 팔리고 있는 겁니다. 조금씩. 그리고 제가 스윙 목적으로 들어갔을 때도 굉장히 좀 안 좋은 가격에, 높은 가격에 들어갔어요. 그렇지만 뭐 스윙 자체가 뭐 하루 이틀 일일비 하려고 들어간 게 아니라서 제가 조만간 슈팅을 줄 거라 생각하고 보유를 하고 있었는데, 재판받고 있는 정치 테마주 아주 신물이 납니다. 예, 그래서 그냥 본전 근처에 매도를 걸어놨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이렇게 이즈미디어는 전체 다 매도가 됐고요. 제가 거의 뭐 수수료 세금 정도 내고 본전 손절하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내가 손절하고 나오면 뭐다? <laughs> 내가 팔면 그 종목은 급등하게 돼 있죠. 예.
아, 이 새끼가 아주 신났어 지금? 어?
마찬가지로 이즈미디어도 정말 거짓말처럼 제가 팔고 나서부터 종가까지 어마어마하게 올랐습니다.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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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제가 스윙으로 조만간 슈팅을 줄 거라 보고 들어갔던 그 날이 이날이었나 봐요. 예, 이때 제가 이제 잠에서 깨가지고 이즈미디어가 팔리니까 지금 이 이즈미디어를 보고 있죠. 어떻게 됐나, 내가 자고 있는 동안에 지금 한번 둘러보고 있고, 갑자기 지금 여기 이렇게 슈팅이 한번 나왔잖아요. 이때 팔렸어요. 근데 이즈미디어가 마지막에 얼마까지 갔는지 <laughs> 깜짝 놀래가지고 <laughs> 그래도 뭐, 예, 제가 이 기술적인 분석으로 빠져나온 게 아니고 이 정치 테마주는 그냥 손대지 말자. 또 행여나 제가 여기서 돈을 엄청나게 벌었어도 그 생각에 또 손댑니다 나중에. 예, 그러니까 나오길 잘했어요. 근데 나왔지만 조금만 늦게 나올 걸 그랬어요. <laughs> 그냥 매도 걸어놓지 않고 그냥 종가에 조건부 지정가로 이날 정리했어야 하나 하는 그 생각은 살짝 들더라고요. 이 마우스 움직임 보십시오. 지금 이미 다 팔렸는데, 아니 미련을 못 버리고 있죠. 이 도대체 내가 자고 있는데 갑자기 왜 이렇게 슈팅이 나오지? 오늘이 내가 생각했던 그날이었나? 오늘 정리하는 게 아니었나? 오늘 종가에 팔았어야 되는 건가? 막 여러가지 생각이 교차하면서 지금 비몽사몽으로 장 막판을 아주 케이오스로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야, 그만해, 그만 봐. 이미 다 팔렸어. 지금 뭐 꼭지 봐서 뭐 할래? 어? 참 내가 나를 보고 있으니까 웃기는구만. 이건 뭐야? 뭐 거래량? 이때 지금 터졌다고? <laughs> 지금 여기 보시면 4,295원이잖아요. 제가 한 이 정도에 아마 본전 손절했을 거예요. 4,280원인가 70원인가 그 정도에. 근데 이날 종가가 4,700원으로 마무리됩니다. 한 이 정도까지 오르죠. 종가에 팔았다면 아마 100만원 이상의 100만원 거의 200만원 가까운 수익을 올렸을 거예요. 아깝긴 합니다. 아니 지금 금호전기 매수해놓고 있는데 이즈미디어는 가지고 있지도 않으면서 뭘 자꾸 보고 있냐 이놈아. 야, 이거 봐보세요. 무섭게 오르죠. 여기서 또 제가 멘붕이 온 게 뭐였냐면, 제가 원래 자동감시 주문으로 스윙으로 제가 들어간 종목들은 자동감시를 많이 걸어 놓거든요. 자동감시 주문으로 4,430원 지금 이 VI 바로 아래 AVI로 걸어놨었어요. 근데 이날 장중에 이게 정치 테마주라는 걸 알게 되고 제가 그냥 수동으로 4,300원 정도의 매도를 걸어놨단 말이에요. 그냥 AVI만 제가 믿었어도 한 돈백은 벌었을 텐데 보안 봐! <laughs> 진짜. <laughs> 제가 왜 근데 이렇게 많이 보냐면 제가 좀 베팅을 많이 했어요. 한 2천만 원 넘게 제가 베팅을 했었습니다. 스윙으로. 그래서 지금 <laughs> 제가 오랜만에 그렇게 크게 했거든요. 그래서 슈팅 줄 거라 생각하고 지금 이 횡보 구간에 제가 베팅을 했었는데, 그놈의 정치 테마주. 차라리 끝까지 모르지. 왜 그거 한번 찾아봐가지고 윤석열 테마주인 거 알게 돼서 팔아버렸냐. 아니 천전개미야, 이 친구 이거 미련이 굉장히 심한 친구네. 금호전기 보여줘. 이거 말고. 어우, 금호전기 왔어요. 금호전기도 오르고 있었네요 이때. 금호전기는 지금 제가 상한가에 조건부 지정가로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조건부 지정가 뭔지 아시죠? 상한가를 이 종목이 가지 않는 한, 상한가를 가면 상한가에서 팔리는 거고요. 상한가를 가지 않는 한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어떤 움직임을 보인다 한들 무조건 이날의 종가에 저는 다 처분하는 겁니다. 다행히 제가 여기서 잡았죠? 아까 기억나시죠? 제가 잡아놓은 타점이 완전히 단기 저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는 제 타점으로 한 번도 떨어지지 않는 모습이에요. 와, 이때 슈팅 한 번 나왔었네요. 이렇게. 이때 좀 보고 있었나? 조건부 지정가 걸어놓은 거 보니까 이거 이즈미디어 미련을 힘겹게 버리고 다시 자러 간 것 같은데. 네, 동시호가 들어갔네요. 이제 이 금호전기는 무조건 팔리겠죠. 그리고 지금 태림포장, 아까 말씀드린 태림포장도 타점 한 번 들어갔었거든요. 그 태림포장도 아마 조건부 지정가로 제가 매도를 걸어놨을 겁니다. 태림포장을 한 번도 안 보는 거 보니까 이때도 다시 또 잤나 보네요. 제가 딱 일주일 전이라 제가 지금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 네, 장 마감 됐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지금 여기 금호전기에서 거의 한 20만원 정도 좀 넘게인가 수익을 보고 익절을 하고, 아까 말씀드린 태림포장에서 거의 뭐 본전 손절된 것 같아요. 만 얼마 다시 뚝 떨어졌죠. 아우, 여러분 죄송합니다. 오늘 영상은 너무 재미가 없었죠? 이날 제가 거의 추석 전 마지막 매매한 날이라 제가 추석에는 매매를 우리가 못했잖아요. 그래서 올려드릴 영상이 없어가지고 뭐 올려드릴 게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재미가 좀 없어도 제가 그냥 영상을 지금 올려드리는 건데, 제가 보통 이렇게 재미없는 영상들 잘 안 올리는데 어쩔 수 없이 영상을 찍은 게 없어서 <laughs> 이날 심지어 뭐 녹음도 안 했고 그냥 매매만 걸어놓고 잠을 잤던 그런 날인데, 제가 다시 후시 녹음을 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즈미디어 미련을 못 버리던 그 천전개미의 모습, 저의 모습을 제가 다시 돌아봤을 때 조금 웃겼던 거 빼고는 별로 영양가 있는 영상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이런 영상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전에 좀 상승하다가 횡보 중인 종목들 지지와 저항선 설정하시고 체크해 보시고 저점 잡아놓는 그런 매수, 그런 것들은 또 한 번쯤 여러분들도 테스트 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셨죠? 정말 마음 편하게 걸어놓고 잠자러 가버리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마음 편히 걸어놓을 수 있는 그런 라인을 꼭 스터디 해보시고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천전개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그럼 저는 또 재밌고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천전개미였습니다.